안녕하세요, 마이클입니다. <clears throat> 10월 1일 국군의 날 공휴일입니다. 날씨가 한동안 굉장히 맑다가 오늘은 비가 좀 내렸습니다. 우중충하네요. 여러분들 하루 그래도 즐겁고 활기찬 마음으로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매장에 나와서 정리도 좀 하고 또 물건 하나라도 팔아보려고 새로운 각오로 저도 하루 힘내보겠습니다. 10월 3일이 또 개천절 휴일입니다. 그때 디디피패션몰 1층에 있는 그 마이클노 쇼윈도 자리 새롭게 꾸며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어떤 제품 설명보다 그 부분 잠깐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는 그 벽면에다가 액자 속 생명체가 정육면체 색깔들을 흩뿌리는 그런 컨셉으로 디스플레이를 했었죠. 약간 미술관 컨셉이어서 그 밑에 설명도 달아놨었습니다. 이번에는 AW24 제품들을 세팅해 놓고 바로 이 녀석을 한번 가지고 장난을 쳐보겠습니다. 같은 정육면체인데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all white로 도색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번 컨셉이 조금은 담백하고 화이트한, 베이지한 그런 자연적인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제가 고민을 해보고 또 구상을 해보겠습니다. 세팅이 완료되면은 또 이쁘게 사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조금 우중충하면서도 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저녁 그런 만화책이 또 떠오르네요. 정말 옛날에 즐겨보던 만화책인데 감회가 새롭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힘내서 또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마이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